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제니입니다. <laughs> 이번 주도 주님과 잘 동행하고 계셨나요? 그렇다고요? 아니라고요? <laughs> 그러리라 굳게 믿습니다. 자, 배경이 바뀌었죠? <laughs> 네, 제가 또 지역 이동을 했습니다. <laughs> 아시다시피 제 남편이 어, 일자리가 지금 계속 잡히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슬프게도 어, 또 어떤 작은 응답으로 인해서 이게 지역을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또 주님의 선, 선하신 계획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고 아직 직장이 구해지진 않았지만 이곳으로 다른 지역으로 또 옮겨지게 되었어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정말 제 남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저희가 정말 저희 부부가 같이 어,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니까 이런 작은 고난들도 또 저에게는 더 연단이 되고 더 영적으로 훈련이 되고 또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과 같이 그래서 예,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도 저희 부부를 위해서 한 번씩 중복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 뭐 일자리 잡는 것도 뭐 사, 살아가야 되니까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 번씩 중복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주제 정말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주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받는 작은 고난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제가 형제, 형제 자매님들의 속사정과 고난들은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리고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기도 좀 조심스러운 것도 있고요. 하지만 많은 형제 자매님들이 이 땅에서 작은 고난들을 저는 겪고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특히나 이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저는 많은 형제자매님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젠 더해서 지금은 정말 우리가 마지막 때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정말 더 많은 또 고난이 있을 수 있겠다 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고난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주제를 통해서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예시로는 이제 다윗을 예시로 데려와 봤는데요.
어, 왕으로서 안락과 권세를 누리기 전에 어, 사울 왕을 피해서 극심한, 극심한 고난과 그리고 도피 생활을 했었던 다윗에 대해 오늘 성경 말씀과 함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다윗의 어, 자세를 보고 다윗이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했는지를 보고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야 될지 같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윗은 왕위에 오르기 전에 이제 평안함과 이제 안락과 이제 왕위에 오르기 전에 십 년 넘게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녔습니다. 어, 다윗의 신앙은 어, 우리가 성경을 봐서 알듯이 이 도피 생활을 하기 전에도 좋았어요. 주님을 의지해서 양떼를 지키고 뭐 자신감이 있고 대담한 어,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제 진정한 신앙 훈련은 이 광야 생활에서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광야의 시간은 그에게 가장 힘들었던 고난의 시기이자 연단과 훈련의 시간이었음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프로, 그리고 가드, 아둘람굴, 모압, 헤레스풀, 그일라, 엔디게 동굴 등 계속해서 도피 장소를 이제 옮겨 다녔어요. 그러면서 십 년 넘게 도망을 다니게 됩니다. 사무엘상에 다윗의 도피 생활이 아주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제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사무엘상 이십삼 절, 이십삼 장 십오 절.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의 수풀에 있었더니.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이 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세. 자, 이것을 보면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죠. 사울이 다윗을, 다윗의 목숨을 <laughs> 가져가려고, 죽이려고 여러 방방 곳곳을 돌아다닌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그 사울의 그, 사울의 그 뭐지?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laughs> 다윗은 계속 지금 사울 쫓아, 사울은 쫓고 다윗은 도망가는 그런 도피 생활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집착과 <laughs> 이 모든 것이 말씀에 드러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동굴과 사막지대를 오가, 오갔습니다. 매일매일 숨어 살며 죽음의 위협을 느끼며 도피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게 된 것입니다. 시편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읽어보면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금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시편의 많은 말씀들이 다윗의 도피 생활을 하며 주님께 기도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정말 애절했어요. 이때 시편 십삼 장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제가 어느 때까지 그 악인들에게 쫓김을 당하며 살아야 됩니까? 나의 영혼이 번민합니다. 다윗의 그 마음이 이 시편 이 말씀을 읽으면 너무나도 잘 와닿아요. 죽음의 위협에 계속 놓이는, 쫓겨서 동굴로, 사막으로, 산으로 계속 도망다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니까 제가 그 다윗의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저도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죽음의 위험을 많이 당하면서 살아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다윗의 그 도피 생활이 이렇게 그려지더라고요. 사무엘상을 읽고 시편을 읽어보면 얼마나 그때 죽음이 도사렸고 위협이 도사렸는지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고난 가운데 다윗은 계속 하나님께 부르신 거예요. 힘들 때도, 외로울 때도, 슬플 때도, 죽음의 위협이 올 때도, 이기고 나서도 계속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과 같이 동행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였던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장 사 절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협이 내게 이르렀도다. 아멘. 다윗은 많은 사망에 대한 두려움과 죽음의 위협을 받고 있음을 우리가 시편을 읽으면 그것을 처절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얼마나 많이 그 십 년 넘게 도망다니면서 이런 부르짖음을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주님께 기도를 얼마나 많이 올렸겠습니까? 더 많은 시편에서 다윗의 고난이 얼마나 처참했는지, 얼마나 더 고통스러웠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했을 것이고 잠도 제대로 못 잤을 거예요. 불안하고 두려워서.
내가 자다가 죽임 당할 수도 있다는 그런 무서운 생각에 자는 것도 쉬는 것도 먹는 것도 쉬지 못하면서 도피 생활을 했, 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께 기도를 안 한다던가 아니면 포기한다던가 낙담한다던가 거기에 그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시편 오십오 장 십육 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시편 오십구 장 십칠 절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이시다. 아멘. 이 시편 오십구 장, 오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다윗은 고난 가운데서 낙, 낙심하고 좌절하고 신음하고 주께 부르짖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한다는 것을 온전히 알고 있었어요. 그와 함께한다는 걸 온전히 믿었어요, 다윗은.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나의 기도를 언제, 몇 년 뒤일지 모르고 언제일지 나도 잘 모르지만 주님은 누구보다도 선하신 분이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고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그 강한 믿음을 다윗은 갖고 있었기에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굳게 믿었다는 거예요. 낙심할 때도 있었고 신음할 때도 있었지만 결국 다윗은 주님을 믿었어요. 주님만 의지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말했습니다. 시편 백십구 장 칠십일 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그리고 다윗은 이 광야의 생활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광야의 생활이 유익이었다고 주님께 말합니다. 주님의 율례를 배울 수 있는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장 구십사 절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아멘. 그리고 다윗은 이 도피 생활을 통해서 주님을 따르는 것만이 길이고 진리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연단받고 훈련을 받았기에 영성이 성장했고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것을 배웠고 주님의 율례를 따르는 방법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인격의 변화를 갖게 되었고 얻게 되었고 다른 불쌍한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는 더욱 포용력 있는 왕, 왕으로서의 그 인격까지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도피 생활만 봤을 때는 아우 다윗 불쌍하다. 아우 힘들겠다. 왜 이런 도피 생활을 하게 됐지? 이렇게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 봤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이 없었더라면 다윗은 정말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훈련 시간이 없었더라면 그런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왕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시간을 다윗에게 허락하여 준 것입니다. 그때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분들, 우리가 우리가 죄, 뭐 지은 죄나 우상숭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시험받거나 어, 곤, 받는 고난이 아니라면 그것을 제외하고는 예수님을 따르면서 받는 고난과 광야 생활 안에 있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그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여야, 기쁘게, 기쁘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고난 훈련장에서 우리가 주님과 더 동행하고 부르짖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훈련의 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더 큰 상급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땅은 너무나 짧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특히나 이 마지막 때 대환란이 가까워진 이 시기에 이 땅은, 이 땅에서 누리는 잠시의 쾌락, 잠시의 안락은 너무나도 짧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는 상급, 영광은 영원, 영원 무궁, 무궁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혹시나 이 땅에서 고난이 있고 낙담하고 신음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고난 가운데 주님께 더 나아가고 주님과 더 동행하고 낙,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께 부르짖으면서 더 나아가십시오. 더 기도로 나아가십시오. 기도를 포기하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힘들면 주님께 너무 힘들다고 솔직하게 기도하시고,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만왕의 왕이시라는 것을요. 주님이 가장 선하시고 가장 공의로우시고 우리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세요. 지금 고난이 나에겐 우리에겐 이런 고난들이 힘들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께 면류관을 받을 때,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주님의 곁으로 주님의 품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의 본향으로 갔을 땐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그 누구보다 아름답게 변화했을 것이고 그 누구보다 감사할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행복할 것입니다. 그때가 가까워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멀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땅에서 받는 작은 고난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받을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영광을 바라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말한 것처럼 고난이 유익이었다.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만약 고난의 장이 있다면 더욱더 찬양하시고 더욱더 감사하십시오. 그 고난은 짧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생하는 것, 천국에서 영생하는 건 영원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저도 이 땅에서 이제 작은 고난, 고난이 있을 때마다 어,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가끔 너무 저도 연약한, 연약한 사람이라 좀 힘들 때는 주님께 언제 오시냐고 이렇게 매달리고 왜 안 오시냐고, 왜 데리러 오시지 않느냐고 계속 그렇게 말할 때도 있어요.
저도 워낙 약한 사람이라. <laughs> 그런데 돌아보면 제가 그 시간이 있었기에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인내할 수 있었고 인격의 변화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다 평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변화할 수 있었어요. 주님은 그거를 너무나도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셨기에 그런 상황들을, 작은 고난들과 상황들을 허락하셨던 것이라는 것을 제가 나중에는 다 깨닫게 되었죠. 그런데도 또 작은 고난이 오면 또 주님께 부르짖고 울고 <laughs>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분들, 고난이 있으십니까? 힘드십니까? 주님을 바라보세요. 어떤 상황이 와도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세요. 주님은 다 아십니다. 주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으세요. 그리고 주님은 그 누구보다 우리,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냥 이 땅에서 편하게 사는 거, 이 땅에서 쾌락 누리는 거, 그런 차원이 아니라 진짜 구원을 주시고 싶어 하시고 진짜 영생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을 주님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잘 사는 거, 이 땅에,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사는 것이 주님, 주님은 아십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오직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서 주님만 바라보고 진리만 따르며 나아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의 심령이 닿기를 간절히 원하고, 어, 정말 주님 오실 때가 매일매일 가까워져 감을 제가 느끼고 있는데, 서로 중보해주고 서로 사랑해주고 섬기고 기도해주고 우리 그런 우리 천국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오늘도 평안하시고 이번 주도 정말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께 나아가고 기도하고 말씀 읽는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시겠죠? 생명의 양식을 매일매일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밥 먹는 것처럼 밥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성경 말씀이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 바이!